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 처음에 브레인리더 한의원에 오시게 된 계기 좀 말씀해 주세요.
네. 저희 아이가 36개월에 유사자폐 진단을 받고 그 이후에 놀이치료와 언어치료를 복지관에서 한 2개월 정도 했었어요. 그런데 그때 아이가 말이 트인 상태도 아니고 또 이제 눈을 흘끗 쳐다본다든지 그런 상동 행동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서 이대로는 이런 속도로는 더 이상 나아지지 않겠다 싶어서 다른 기관을 찾아서 이제 안양의 유명한 모 기관을 갔었어요. 거기서 치료를 3년 이상 받았어요. 그런데 거기서 다니면서 말이 트였고 또 인지가 많이 발달했고 많이 활발해지고 그런 점들이 좋아지긴 했는데 여전히 집착하는 것이 남아있고 또 반복적인 말, 그리고 사회성이 전혀 없었어요. 그리고 집중력이 너무 없어서 뭘 하나 가르치려고 해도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집중력 문제하고 사회성 문제 때문에 인터넷을 뒤져서 여기 브레인리더 한의원에 오게 됐죠. 그리고 나서 훈련을 한 달 정도 받은 그 시점부터 애가 조금씩 눈에 띄게 변하더라고요. 그 전에는 정말 변화하는 그 정도가 너무 폭이 좁았어요. 그런데 여기 오면서부터는 그 변화하는 폭이 점점점 커지고 그리고 왔다 갔다 하는 기복이 점점 심해지더라고요. 근데 그 기복이 있으면 있을수록 아이가 발전하는 속도가 더 늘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에 좀 희망을 걸었죠. 그 전에도 다른 기관에 다닐 때에도 기복은 있었어요, 사실. 그런데 기복이 있었지만 어쩔 수 없이 다녔던 거죠. 근데 여기서는 기복이 더 심하고 그래서 아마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 기복 때문에. 근데 누구나 아시겠지만 치료를 받으면서 아이가 기복이 생길수록 좋아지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오면서는 힘든 부분이 참 더 심해졌죠. <laughs> 그 전에도 힘들었지만, 그리고 가장 힘들었던 거는 주변의 시선, 그리고 어떤 아이가 어린이집을 간다든지 학교에 갔을 때 그 적응하는 부분이 쉽지 않더라고요. 왜냐하면 다른 아이들과의 그런 갭이 컸기 때문에 그 갭을 지켜본다는 것은 부모로서 참 힘든 일이죠. 그래서 그거를 부모가 참고 견디는 일, 그리고 주위에서 아이에게 가해지는 어떤 물리적인 그런 안 좋은 상황들을 봤을 때 그 부분이 참 힘들었고, 그리고 또 친구 사회성이 없었기 때문에 친구들한테서 이렇게 따돌림 당하는 그런 상황, 그런 것들이 힘든 거죠. 그리고 아이도 그런 부분을 부모에게 적절하게 표현하지 못하는 점, 그리고 그런 어떤 프로그램들이 행해졌을 때 그 프로그램을 따라가지 못하고 방황하는 그 모습을 보면 힘들죠. 그 부분이 힘들었고, 또 그래서 여기 오면서는 아이에게 가장 문제가 됐던 집중력과 사회성 그 부분을 가지고 치료를 했었는데 많이 좋아졌어요. 아이가 한 곳에만 집착을 했는데 여전히 그 집착이 조금은 남아있지만 그래도 다른 여러 가지 것들에 눈을 돌리고 다른 것들을 서서히 좀 받아들였고, 또 그래서 친구들한테도 마지막에는 친구들한테 가는 그 관심이 마지막 종착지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학교를 다니면서 또래 아이들하고 같이 놀고 싶은 그 마음이 많이 커졌고, 그 소외됐을 때 그런 소외감도 느낄 줄 알고, 또 자기도 그 무리 속에 섞여서 자기의 그런 존재감을 확인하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아이가 많이 발전하고 스스로 의지가 있다면 앞으로 더 빨리 많이 좋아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, 여기 다닌 지가 꽤 오래됐어요. 그래서 처음에는 그런 변화의 폭이 심하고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는 쉽게 받아들여졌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걸 받아들이기가 힘들죠. 왜냐하면 부모로서는 옆에서 보는 것이 항상 똑같다는 그런 속도감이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그게 참 힘들었던 것 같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위에서 보는 그거는 많이 좋아졌다라는 거를 느낄 수 있고, 또 기존의 그 속도와는 비교할 수는 없죠. 그 기존에 좋아졌던 속도와 여기 와서 좋아졌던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여기를 떠날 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원장 선생님과 여기 선생님들이 그 부분을 잘 캐치를 해주셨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하고의 그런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아이를 관찰하고 그 부분에 맞게 적용을 시켜주셨기 때문에 한 단계 한 단계 좋아질 수 있었죠. 만약에 부모가 이렇게 너무 많이 흔들려서 주관적인 감정만 내세우다 보면 어떤 부분을 치료해야 될지 갈팡질팡 하게 되잖아요. 그런데 여기서는 부모로서의 역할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어떤 환경이 바뀌었을 때 아이가 그것을 표출할 수 있도록 내버려 둘 수도 있고, 어느 정도의 그런 틀만 이렇게 가이드라인만 해주면 아이가 어떤 문제가 있는지 쉽게 발견할 수 있고, 그거 문제를 캐치함으로써 여기에 더 속도가 빠른 그런 발전적인 방향을 제시해 줄 수 있기 때문에 부모가 너무 주관적인 감정에 휘둘리다 보면 아이도 좋아지는 속도가 더딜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와서는 아이가 집중력이 많이 좋아졌어요. 전에는 어떤 놀이를 가면 진짜 길게 못 놀았어요. 노는 것조차도 길게 놀지 못하고 학습도 굉장히 이렇게 거부하는 부분이 심했었는데, 여기 와서는 치료를 하면서 배우려고 하는 그런 의지도 많이 생기고, 또 많이 즐길 줄 알고 놀이를 하면서 자기가 즐기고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기고 주변을 관찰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. 전에 가장 큰 문제로 여겼던 게 관찰을 하지 않는다는 게 문제였었거든요. 그런데 여기서는 관찰을 하기 때문에 아이가 그 관찰을 함으로써 자기 나름대로의 그런 생각을 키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런 부분들이 참 좋아진 것 같고, 여전히 힘든 점은 아이가 그런 집착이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이가 아스퍼거 성향이 좀 심해서 그 집착을 벗어나는 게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. 그런데 그거는 일종의 좀 성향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. 그래서 그 부분이 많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점점 좋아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, 이제 친구와의 관계를 맺으면서 그 부분이 점점 좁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친구와 관계를 더 폭넓게 가지게 되면 아마 그 부분도 점차 사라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, 이제 학교는 많이 적응을 했어요. 그래서 또래 친구들하고도 협조가 되고 선생님 지시에 잘 따를 수 있고, 약간의 그런 산만함과 충동성은 아직 남아있지만 그 부분이 그 사회 속으로 들어가는 그런 욕구가 커질수록 점차 잦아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앞으로 치료가 더 필요한 부분은 산만함이 좀 더 줄어드는 것, 그리고 자기가 하고자 하는 그 욕구, 자기가 하고자 하는 그 부분을 좀 끈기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능력, 그리고 상대방의 기분을 좀 파악하고 배려할 수 있는 그런 능력. 그래서 그 부분이 좀 더 커지면 자기의 충동적인 부분이 좀 더 가라앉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여태까지 긴 시간 동안이었는데 신경을 되게 많이 써주셨던 것 같아요. 선생님들과 원장 선생님이 준영이의 여러 부분을 잘 캐치해 주셔서 신경을 많이 써주셨고 또 노력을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준영이가 그때그때 단계마다 도움을 많이 받아서 이만큼 좋아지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서 참 감사하는 마음이 있습니다. 항상.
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마지막으로 이제 다른 학부모님이나 뭐 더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면은, 네.
여기를 다니면서 아이가 어떻게 보면 좋아지는 게 목적이잖아요. 근데 그 목적에 방해가 되는 요소들이 첫째는 부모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부모가 주관적인 감정을 떠나서 관찰하는 사람으로서 관찰자로서 역할을 충실히 해주면 아이가 좀 더 빨리 좋아지지 않을까. 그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아이의 있는 그대로를 보고, 부모는 아이를 사랑하기 때문에 여기 왔잖아요. 그리고 아이를 고쳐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아이를 계속 판단하게 돼요. 어떻게 보면. 그래서 그 사랑하는 감정만을 가지고 아이를 봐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계속 판단하고, 그래서 그 판단 때문에 아이에 대해서 미움을 갖게 되잖아요. 어느 순간에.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감정과 이성을 좀 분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우는 게 부모로서 가장 해야 될 도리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네, <laughs> 감사합니다, 어머니. <laughs>